나 진짜 멤버들이 아직도 나 연기 가지고 놀린다고요. 여기서 자꾸 아지트에서 <laughs> 연기하니까 멤버들이 뭐 혹시 팀에서 뭐 이런 거 이렇게 시키면은 갑자기 효정 언니야 막 <laughs> 그러면은 내가 나 왜 나 연기 나 이거 아니 나 아니야 이러면 언니 선생님도
되지 않나?
그래, 그냥 이거 해줘 이렇게.
가려우시고 막 어지러우시고 그거 저랑 똑같은 거.
저랑 증상이 똑같으시네요.
이걸 그냥 이벤트성으로 박수현 식으로
아, 언니 너무 과해요.
이만 돌아가시죠.
한 거잖아.
언니 그거 아까 언니 아까 제가 놓기도 해요.
아, 언니 너무 과해. 주사.
이거를 아까 같이 봤거든요.
근데 이게 마지막에 하면
맨날 따라해.
같이 봤는데
이벤트는 알 것 같아. 마지막에 이것도 하기로 했으니까 미션.
제가 놓기도 해요.
이렇게 안 하시는 완전 진짜.
아니, 여기를 왜 쫄리냐고.
아니 완전 포커페이스로 지금 완전 포커페이스로 하시는데 언니 막
맞아. 그분은 그냥 제가 놓기도 해요 라고 하는데 언니 막 제가 놓기도 해요.
코 간지러워.
<laughs> 제가 놓기도 해요.
야, 짱남! 좋은 말로 할 때 빨리 말해라. 너 나랑 사귈 거야 말 거야?
우리 한번 만나볼래요?
나는 이제 연애하는 줄 알고 솔로 탈출한다고 좋아했는데 언제까지 솔로 탈 거냐고. 그리고 요즘 너 마음이 식었냐? 답장하는 속도가 왜 이렇게 느리냐? 라고 우리 집 식구들은 뭐만 하면 저를 불러요. 푸들아, 일로 좀 와봐. 벌레 좀 잡아봐. 푸들아, 아빠 양만 좀 찾아봐. 언니 급해. 내 방 불 좀 꺼줘.
진짜 나 진짜 쉬고 싶어.
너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요. 너 자꾸 나만 보면 그러잖아. 너는 날 너무 사랑하는 것 같아.
너도 착각 심하다 진짜.
웃겨 정말. 착각하지 마. 내가 너 얼마나 사랑했다고 그래? 그런 근자감은 어디서 나오니? 그렇다고 내가 널 안 사랑하는 건 아니야. 사랑은 하는데 네가 날 사랑하는 것보다 덜 사랑한다는 거거든. 그러니까 착각 좀 하지 마. 아우 진짜 열받게 하고 사랑해라고 해줬는데 제가 이분한테 그냥 샷건 날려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언니 왜요? 언니 연기 제일 잘하잖아요. 나 맨날 이래요 애들이. 내가 자꾸 여기서 감정 잡고 연기하니까 이렇게 된다고요.